입속 건강의 중요성.
안녕하세요. 건희
강희입니다.
입과 치아는 음식물로부터 영양분을 섭취하는데 꼭 필요한 몸의 중요한 기관입니다. 만일 치아나 잇몸, 혀 등 입속의 질병으로 음식물 섭취에 문제가 생기면 치아나 잇몸 질병 자체의 문제뿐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치아와 입속의 건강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은 생후 6개월경 첫니가 나기 시작하여 만 3세까지 20개의 유치가 납니다. 만 6세가 되면 하나 둘씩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그 자리에 나게 됩니다. 만 12세경이면 대부분의 경우 이갈이를 마치고 28개의 영구치를 갖습니다. 영구치는 평생 써야 하는 치아입니다. 영구치는 충치나 잇몸병 등으로 인하여 썩거나 빠지면 다시 나지 않으므로 이가 빠지거나 썩지 않도록 사전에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입속 관리를 소홀히 하면
제가 얼마 전부터 이가 아파서 너무 힘들어요. 좋아하는 갈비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삶의 의욕을 완전 상실. 제 이를 튼튼한 강철 치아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치아나 잇몸 등 입속 관리를 소홀히 하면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깁니다. 첫째, 충치에 잘 걸립니다. 입안에는 항상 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균들은 음식물에 들어있는 당 성분과 작용하여 산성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 산성물질이 치아에 붙게 되면 치아를 썩게 만듭니다. 이렇게 이가 산성물질에 의해 썩게 되는 것을 충치라고 합니다. 충치는 주로 어금니 윗면에 있는 틈 사이에 제일 많이 생기고, 치아와 치아 사이, 특히 위 앞니 사이, 어금니와 어금니 사이에 잘 발생합니다. 다음 설명은 우리 예쁜이 김간호사가 부탁해요.
둘째, 잇몸병이 잘 생깁니다. 음식을 먹고 제때 칫솔질을 하지 않는 등 입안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입안에 살고 있는 세균이 입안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입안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치태가 잘 생깁니다. 치태는 초기에 제거하지 않으면 칫솔질로는 제거할 수 없는 딱딱한 치석이 됩니다. 치석은 주로 잇몸과 이 사이에 생기는데 그냥 둘 경우에 계속 잇몸에 자극을 주어 잇몸병이 생기게 합니다. 대부분의 잇몸병은 치석에 의해 생기는 것으로 약을 먹어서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잇몸병은 음식을 먹은 후 즉시 즉시 칫솔질을 하는 등 철저한 입안 관리를 하도록 하여 이미 생겨있는 치석은 치과를 방문하여 제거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럼 입속에 돌이 생기는 건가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이와 잇몸 사이에 돌처럼 딱딱한 물질이 끼는 거예요. 셋째, 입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입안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음식물 찌꺼기와 입속에 나쁜 균이 쌓여 심한 입냄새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담배를 피우면 칫솔이 잘 닿지 않는 혀의 깊숙한 곳에 이끼 모양의 물질인 프라그가 끼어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담배 냄새와 함께 고약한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러나 축농증이나 당뇨병, 신장질환, 간장질환 등도 심한 입냄새를 나게 할 수 있으므로 평소 이도 잘 닦고 담배도 피우지 않는 등 관리를 잘하는데도 입냄새가 난다면 이러한 질병은 없는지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입속 관리.
아, 그렇군요. 제가 우리 아이의 입속 건강을 미처 신경 쓰지 못했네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 주어야 할까요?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그렇게 늦은 건 아닙니다. 아이가 자라면서 앞으로 몇 가지만 지켜주시면 보다 더 건강한 아이로 자랄 겁니다. 첫째, 식사 후에 그리고 또 잠자기 전에 반드시 이를 닦도록 합니다. 입속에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합쳐져 생긴 끈끈한 막을 치태라고 하는데, 음식을 먹은 후 이 치태를 잘 닦아내면 충치나 잇몸병이 걸리지 않습니다. 식사 전에 이를 닦는 것은 소용없으며 반드시 밥 먹은 후와 자기 전에 이를 닦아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록 간식을 먹고 난 이후에도 이를 닦도록 합니다.
아, 하루에 3번 닦는 것도 귀찮은데 그렇게 자주자주 닦아야 하나요?
이를 자주 닦아줘야 치태가 끼지 않겠죠? 귀찮아도 자주 이를 닦는 습관을 기르세요. 둘째, 음식을 주의해서 먹도록 합니다.
끈적끈적한 엿이나 사탕, 초콜릿, 비스킷이나 각종 과자 등을 먹은 후 치아에 잘 들러붙는 간식이나 당 성분이 많은 음식은 치석이나 충치를 더 잘 생기게 하므로 피하도록 합니다. 부득이 당 성분이 많은 음식을 먹은 후에는 꼭 이를 잘 닦도록 합니다. 반면 과일이나 야채는 치아 사이에 끼어있는 음식물 찌꺼기나 치아에 붙어있는 치태를 어느 정도 닦아낼 수 있어 충치 예방을 위해 권장하는 식품입니다. 그러므로 기왕이면 간식으로 사탕이나 비스킷을 먹는 것보다는 과일이나 야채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나 생선, 두부 등에는 칼슘과 단백질이 많아 치아의 발생과 발육에 도움을 주므로 충분히 먹도록 합니다. 특히 멸치와 같이 뼈채 먹는 생선은 치아의 형성에 좋습니다.
아, 나 그런 거 먹기 싫단 말이야. 사탕, 과자, 탄산음료수가 훨씬 좋단 말이야. 안 먹어, 안 먹어. 이 녀석이, 너 매일 그런 것만 먹으니 입속이 그 모양이지. 너 치과 가서 이만한 집게로 이 빼고 싶어? 아, 알았어요. 그런 거 안 먹을게요.
<laughs> 나도 무섭다. 셋째, 올바른 칫솔과 치약을 선택해야 합니다. 좋은 칫솔과 치약을 사용하여 바르게 이를 닦아야 충치나 잇몸병 예방이 잘 되므로 칫솔과 치약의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입속 구석구석을 닦기 위해서는 칫솔의 머리 부분이 작은 것이 좋습니다. 칫솔의 털은 두 줄모나 세 줄모가 좋은데 보통 세 줄모가 적절하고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경우 털이 부드러운 두 줄모 칫솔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약은 세마제와 세제 및 기타 약재 등을 섞어 만듭니다. 치약은 치아의 표면을 닦아내는 성분인 세마제의 성질과 양에 따라 치아 표면을 닦아내는 마모력이 다릅니다. 마모력이 강한 치약을 쓰면 치아가 깎여 나갈 수 있고 마모력이 너무 약한 치약을 쓰면 치태와 색소가 잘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치약은 자신의 구강 상태에 따라 잘 선택하여야 합니다. 치석이 잘 생기는 경우에는 마모력이 강한 치약을, 치석이 없거나 치아의 마모가 심한 경우에는 마모력이 약한 치약을, 보통의 경우에는 중간 정도의 마모력을 갖는 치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김간호사가 설명해줘요. 요새 기력이 없어서 더 설명하기 힘들군.
어머, 선생님, 어제 밤새 게임을 너무 하시더니. 그럼 나머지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넷째, 금연과 금주를 합니다. 특히 치아 건강에 나쁜 것은 담배를 피우는 것입니다. 담배 연기 속에는 각종 나쁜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그 나쁜 성분들이 치아에 닿게 되면 치아가 누렇게 되고 치아 표면은 거칠어집니다. 치아 표면이 거칠어지면 음식 찌꺼기나 세균이 치아에 더 잘 붙게 되고 그로 인해 치태나 치석이 잘 생겨 충치나 잇몸병 등이 쉽게 생기게 됩니다. 또한 담배를 피울 때 나오는 각종 나쁜 물질과 자극으로 인하여 혀나 입술 등 입안에 각종 암을 생기게 합니다. 술 또한 입속 건강에 해롭습니다. 술의 알코올 성분은 입안의 점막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켜 잇몸병을 발생시키고 심한 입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술을 자주 먹게 되면 알코올이 입안의 조직을 계속 자극하여 암을 생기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 입에서 구린내가 나는구나.
<laughs> 아버님도 관리를 잘해주셔야겠네요. 다섯째, 정기적으로 입속의 건강검진을 받도록 합니다. 충치나 잇몸 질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하여야 하나, 만일 치아나 잇몸 등의 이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조속히 치과 진료를 받도록 합니다. 치아를 비롯하여 입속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치과의사 선생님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이닦기. 어머, 그런데 옆에 여자친구는 얼굴만 예쁜 줄 알았더니 치아도 너무너무 가지런하고 예쁜데 혹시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나요?
<laughs> 제 이가 참 이쁘지 않나요? <laughs> 그 비결은 바로 올바른 이닦기에 있답니다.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사 후 간식을 먹은 후 반드시 3분 이내, 그리고 최소한 3분 이상 이를 닦아야 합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이를 닦도록 합니다. 치약은 칫솔모의 3분의 2 길이 정도로 짜서 칫솔의 털 안으로 약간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를 닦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치약을 묻힌 칫솔을 잇몸 깊숙이 대고 치아의 씹는 면 쪽을 향해 쓸어내리면서 손목을 돌려주는 회전법 이닦기가 많이 추천됩니다. 회전법 이닦기는 치아 표면의 치태를 없앨 뿐 아니라 잇몸을 자극하여 잇몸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여 잇몸을 튼튼하게 합니다. 윗니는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주고 아랫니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며 이 안쪽 면도 마찬가지로 닦습니다. 각 어금니들의 음식을 씹는 면은 칫솔을 수평으로 하여 치아 겉면에 대고 왔다 갔다 10회 정도 닦도록 합니다.
야, 그런 거 미리미리 알려줬으면 이렇게까지 아프지 않잖아.
어머, 얘는? 내가 사탕 물고 다니지 말라고 그렇게 귀가 따갑도록 얘기해도 말 안 듣더니 너는 이렇게 해야 귀가 따갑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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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귀, 내 귀.
<laughs> 우람이 귀가 당나귀 귀가 됐네. <laughs>
<laughs>
예, 우람아. 거실 벽에 못 좀 빼라.
네, 알겠어요.
용사가 이가 튼튼해졌다고 이런 못을 뽑으면